안녕하십니까. 주간 돌발 영상입니다. 눈앞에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가 있다면 바로 일 리터를 마실 수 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옹호해온 한 외국 교수의 말입니다. 마실 수 있을 정도로 오염 처리수가 안전하다는 주장인데요. 이 말을 두고 또 한 번 논란이 커졌습니다. 영상 연이어 보시겠습니다.
당신의 헌법적으로 수로해야 된다. 이게 식수로 써도 괜찮다는 사람을 불러다가 무슨 공청회인지 토론회인지 이런 걸 한다고 합니다. 식수로 마셔도 안전할 것 같으면 왜 바다에 갖다 버립니까?
저희가 오늘 교수님을 초청한 것은 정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오로지 과학자로서 교수님의 소신과 지식을 함께 전해 듣고자.
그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충분히 안전하다면 그 물을 일본에서 어, 내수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건데.
That seems like rather a waste of effort to keep the water.
네, 이런 물을 굳이 일본 내에 둘 필요가 없이 저는 오히려 더 빨리 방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물은 뭐 다른 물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에 대해서 이미 계산을 다 해봤다고 하셨는데 세슘이나 스트론튬 같은 무거운 핵종들도 고려하셨는지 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잠깐만 제가 질문하기 전에 지금 질문하셨지요. 저는 환경공학을 그나마 석박을 했기 때문에 조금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인데 스트론튬 같은 경우, 세슘 같은 경우는 구십 개에서 원자가 백삼십 개까지가 돼요. 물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이미 가라앉습니다, 밑에. 이게 굉장히 과학의 영역이어서 어려움이 있어요.
이런 말씀이 논란이 된 건 알고 계신지랑 그리고 그 말씀의 취지.
사실 제가 아직 후쿠시마 물을 마시지 못한 이유는요, 그럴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는 더 마실 의향도 있고요. 심지어 열 배 정도의 물도 더 마실 수가 있습니다. 티비에 나가서도 그렇게 마실 의향이 있습니다만, 다만 그러면은 또 정치적인 그런 성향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하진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저는 과학을 근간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더 질문하시겠습니까? 네.
그 후쿠시마의 오염수가 안전하다면 수산물을 수입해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논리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후쿠시마산 수산물에 대해서 안전하다고 보시는지 어쩐지 궁금합니다.
So Korean government decided to
그거는, 그거는 저 대답하실 사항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거를 왜 외국 학자께서 그 대한민국 정부가 후쿠시마를 비롯해 그걸
그 저는 정부의 입장을 묻는 게 아니라 그, 네, 그 방류수 하는 게 안전하다면 수산물도 안전하다라고 볼 수도 있지 않는지 그것에 대한 과학적인 의견을 여쭙고 싶은 겁니다.
아니 잠깐만요. 뭐 그 과학적인 거라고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후쿠시마 수산물은 한국의 수산물 혹은 세계 어느 지역의 수산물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께서 일본의 주장을 신뢰해야 하는, 신뢰해야 한다. 일본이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거짓말할 이유가 없다라는 건 좀 약간 감성적인 것 같은데 어떤 근거로?
어, 아이에이이에이와 그리고 다른 이제, 어, 시찰단이 어, 계속해서 여러 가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본이 아이에이이에이를 어, 속이려고, 속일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마셔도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까? 식수로 써도 됩니까? 한쪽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가 마셔도 될 만큼 깨끗하다, 식수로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선동하는 세력이 있어요.
네. 예.
막 그렇게 깨끗하면 수이수 생수처럼 깨끗하면 후쿠시마표 오염 생수 이렇게 수출해도 되잖아요, 일본이. 왜 돈 들여가지고 바다로 버립니까? 그 아까운 자원을.
위원장, 과방위 수준을 떨어뜨리지 말고.
권성동 의원은 스스로 눈 찌르지 마세요.
오랜만에 우리 정청래 위원장 얼굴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음, 근데 오염수를 식수로 마실 수 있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하는 질문은 이건 우리 과방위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저는 질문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염수를 어떻게 식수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마실 수가 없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오염수, 식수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국민의힘에서 오염수 처리수라고 정부 부처에서 쓰지 않는 용어를 쓰고 영국 학자를 데려다가 일 리터도 마실 수 있다, 식수다 이렇게 얘기를 선전선동을 하기 때문에.
그 웨이드앨리슨 교수에 관련해서는 그 초청 관련해서 이제 오해가 있는데요. 저희 연구원이 초청한 게 아니고.
그럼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원, 여, 연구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께 설명을 하셨냐고요?
예, 저희 연구원에서는 그 교수의 개인적인 발언일 뿐
개인적인 게 아니라 간담회 자리에 온 거 아닙니까? 간담회 장소죠.
공식적인 입장을 밝혀드리면 그 오염수는 마시면 안 됩니다. 그게 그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민주당이 보니까 뭐 좀 혹세무민하고 비과학적인 괴담을 많이 이제 유포를 했어요. 그 재미 봐가지고 방사능 공포증에 대해서 거짓 그런 선동, 악성 선동을 하고 있는데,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전에 다핵종 여과장치 알프스 장치를 통해서 걸러내는 작업하죠.
예.
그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 때 그 아이에이이에이 알프스 성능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고 의견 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민주당은 저렇게 독극물 운운하며 혹세무민할까요? 똑같은데 저는 대한민국을 가장 위협하는 방사형 오염은 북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북한 황해도 평산 우라늄 광산은 세계에서 가장 큰 우라늄 광산입니다. 예전에 민주당 광우병 사태, 그냥 미국 소 먹으면 뼈가 구멍이 송송 떨어진다 했는데 십오 년 지나도 하나도 그런 게 없습니다. 성주 참외, 전자파 참외라고 했는데 오천칠백억짜리 엄청 잘 팔리고 있습니다. 오염수 공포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보다 더 심각한 북한, 중국 관계.
후쿠시마 오염수 처리 과정을 점검하기 위해 한국 시찰단이 일본을 방문했죠. 제대로 검증할 수 있느냐에 관심이 모아졌지만 시찰단의 활동은 비공개로 이뤄졌습니다.
아, 단장님 죄송해요. 자꾸 식사하시는데. 선도 지켜 당연히 하죠. 방해 안 드리고. 근데 숙소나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저희가 거리를 두고 갈 수 있게 않, 않겠습니까?
저희가 하여튼 소통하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럼 어디 가? 그것만요. 오늘 어디 가세요?
좀 기다려 주시죠. 저희가 한번 고민해 볼게요.
시료 채취도 없고 시찰단 명단도 없고 언론 검증도 없는 참무 깜깜이 시찰로.
주계가 또 주계가. 저 버스 맞지 저거? 네, 저 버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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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백 밀 도네, 백 밀 돌았어, 씨.
사실 시찰단 스물한 명 중에 위원장님 모습밖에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괜히, 괜히 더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닌지, 왜 시찰단을 전부 공개하지 않는지 한
음. 네. 사실 그 전문가 한 분 한 분들이 좀 그 현장 시찰을 하는 기간만이라도 시찰에 좀 집중할 수 있게, 그러니까 본연의 임무를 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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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일 이제 시찰 들어가실 때나 아니면 끝나고 나오셨을 때나 이렇게 뭐 한 말씀 해주실 예정이 있으신가요?
그 여쭤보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제가 답변을 드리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일정으로서 저희들 취재진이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없냐는 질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설명을 부탁하니까 했다라는 설명이신데 그러지 말고 아예 네, 공개를 하시면 어떨지.
네. 아, 그런 설명은 아니고요. 예. 예, 그 공개 부분을 저도 이제 어제 이제 그 내부적으로 많이 논의를 했었던 거고.
이 산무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좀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나요?
이재명 대표께서 너무 과학에 대해서 무지하다. 문재인 정부에서 파견해서 십일 개국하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가가지고 또 검증한다고 할 수가 없으니 이걸 시찰 가서 묻게 되는 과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반대로 혹시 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이쪽을 좀 보이면 이쪽으로 볼까요? 아니, 얼굴밖에 안 보여서 괜찮아요. 어두워서. 아, 반대로 좀 부탁드릴게요. 괜찮습니까?
예, 오늘 어, 시찰단은 후쿠시마 원전을 방문을 해서 어, 현장에 대한 점검을 실시를 했습니다. 어, 끝났다.
보고 싶은 부분들은 충분히 보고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신가요?
예, 저희들이 당초에 계획했던 보고자 하는 설비들은 다 봤습니다. 내일도 그 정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늦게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민식 초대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후보자의 적격성을 두고 여야는 상반된 평가를 내렸습니다.
새벽 네 시쯤 되면 일어나는데 일어났을 때부터 잘 때까지 오로지 국가보훈부, 국가보훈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진심입니다. 제가 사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그거는
총선 뭐 얼마 남지 않, 않지 않았습니까?
어, 뭐 분골쇄신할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후보자가 이천팔 년 십팔 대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어, 매번 선거에 출마를 하셨어요. 정치적인 어, 의지, 어, 욕, 욕망 이런 것이 상당히 강한 것 같은데 단호하게 자기 입장을 이야기하지 못한다는 것은 출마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까?
뭐 진실이 그렇습니다. 제가 그 아니
아니, 그, 그 부분은 제, 제 질의의 핵심이 아니고 내년 총선에 출마하실 거냐 안 하실 거냐 하는.
뭐 그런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럴 겨를이 없습니다.
아, 아직 생각이 없다. 그럼 뭐 출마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네요. 저는 혹여라도 출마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어, 사퇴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는데 후보님도 좀 당당하게 해주면 좋겠고요. 꼭 뭐 총선 출마용 같은 경우도 아니 우리 당에서 각 분야에 훌륭한 인재가 있으면 찾아가서라도 출마시키고 하는 건데, 하지만 지금 장관 직분이니까 이거.
엄청난 전관예우로 돈을 쓸어 담은 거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 국회의원이 되시니까 후배들을 모아서 갑자기 법무법인 하늘이라고 하는 법무법인을 만듭니다. 그 증거가 바로 대법원 판결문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열여섯 건이 넘는 후보자의 선임 내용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그게 깨림직했던 건지 빼고 보내셨더라고요. 맞죠?
제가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네, 하시죠.
법사위에 국회의원, 이렇게 법사위에 국회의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그 변호 활동을 물리적으로 못합니다. 그게 사실이면 저는 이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안 되고, 예. 안 되고.
네.
후보자는 그런 분에 대해서 대통령 기념관을 만들겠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분의 그림자가 물론 있지만 어, 그 그림자를 덮을, 훨씬 덮을 그런 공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인 자산 갖고 계신가요?
전혀 가지고
예. 투기 한 적 있으신가요?
뭐 그런 적이 없습니다.
술은 좀 드실 줄 아시죠?
네, 좀
예, 음주운전 경험이 있으신가요?
뭐 없습니다.
예. 학위는 어디까지 받으셨죠?
뭐 대학을 나왔습니다.
아, 석사는 아니시고요. 예, 논문 표절 문제 없으시죠?
예, 뭐 전혀 없습니다.
예.
너무
자, 의장 전임 문제 뭐 이런 얘기는 또 아마 이따 이제 소명이 되겠죠. 시간을 갖고 하시고요. 그래서 군대 아직 안 갔습니까?
현역 육군 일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글쎄 이렇게 보니까 뭐 큰 문제는 좀 없어 보여요. 예.
정부와 여당이 자정 이후 야간 집회를 전면 금지하는 방향으로 법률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불법 시위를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노동계와 야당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해산에 불응할 시 직접 해산할 수 있음을 고지드립니다.
그걸 바꾸고자 이렇게 우리 와 있는 겁니다. 잡아가십시오. 잡아가더라도.
공공장소 무단 점거, 음주, 흡연, 쓰레기 투기에 노상 방류까지 벌어졌습니다. 집회와 시위의 시간 제한을 오전 영 시부터 여섯 시까지라는 개정안을 계속 발의했으나
안녕하세요. 법무부 장관입니다. 합법이 아닌 불법 집회는 시민의 일상과 안전을 위협하는 겁니다. 지난 대선에서 국민들께서는 불법 집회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방치하는 정부와 불법 집회를 단호히 막고 책임을 묻는 정부 중에서 후자를 선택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게 좀 자칫해서는 좀 그 헌법에서 헌법과 맞지 않는 허가제로 비칠 소지가 있어 소지가 있어 보이는데.
음, 음, 그렇게 운영할 생각은 없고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예.
여당에서는 이거를 불법이라고 아예 규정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건가요?
<laughs> 불법이 있는 거죠. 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불법이라고는 보시지 않는.
아니, 수사가 착수되면 불법이죠. <laughs> 예.
아니 그거를 민, 저, 국민의힘이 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는. 네.
어제는 노조를 타겟으로 한 집회 제한 발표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노동단체와 노동자들의 투쟁 방식에 개선돼야 할 점이 일부 있다라고 하는 지적은 타당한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과 정부, 일부 보수 언론이 합심해서 이들 노동자들이 우리 사회 만악의 근원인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자신의 지지율을 높이는 방안으로만 우리 노동자분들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여러 가지 비정상의 정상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통탄할 것은 경찰의 질서 유지 기능이 망가졌다는 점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찬찬히 보면 문재인 정부에서 민노총의 이러한 특정 노, 그 단체의 폭력에 너무 관대했어요. 시위대에게는 당근을 들고 경찰에게는 채찍을 듭니다. 바로 이것을 이 무너진 이 치안 경찰의 기강을 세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장님 동의하십니까?
네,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시대를 담아 은유와 풍자로 풀어보는 돌발 영상. 돌발 영상은 YTN 홈페이지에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주간 돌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